십일 절과 십사 절까지 땅에서 제물을 드린 제사장과 하늘의 지성소에서 어, 계시는 제사장을 어, 비교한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땅에 있는 제사장들은 매일매일 어, 지성소에 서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봉사한다, 이렇게 배웠죠. 또한 그 매일매일 땅에서 어, 지성소 안에 들어가 어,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위해 제사를 지내는 그 제사장들의 제사는 매우 귀하고 복된 것이면은 분명하지만 하나님께서 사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단지 맛보는 것에 불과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죄를 범할 때마다 그들은 똑같은 제사를 반복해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사죄의 은총을 이스라엘로 맛보아 알게 한 것이죠. 그리고 또 이스라엘은 그 제사를 통해 자신의 죄가 온전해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그 죄에 참여하며 제사장은 또 동일한 제사의 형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반복적인 제사를 드리는 것이 이 땅의 제사다. 그리고 그 역할이 대제사장이다 라고 우리가 성경을 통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하늘에 계시는 대제사장은 다른 분이다. 비교하며 성경은 가르칩니다. 그분은 온전한 제사로 단번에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는 그 죄의 굴레에 들어가지 않고 또한 우리의 죄를 위하여 또 다른 제사가 드려질 필요가 없다는 것을 성경은 가르치고 있죠. 속죄의 제물로서 그의 사명을 마치고 하늘에 올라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이, 이 사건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결심하시거나 아, 내가 그렇게 해야지 라고 생각하신 것이 아닙니다. 온전하신 하나님은 만세 전에 이미 그것들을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경륜 안에 하나하나 실행해 가시고 이루어 가신 분입니다. 그러기에 구원의 보증이 영원하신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이 구원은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이 어제까지의 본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새 언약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 전까지는 이 새 언약을 둘째 언약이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 성령님을 등장시키면서, 즉 그 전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히브리서는 계속 설명을 하다가 그 다음 하나님 아버지의 작정과 그분의 계획과 경륜에 대해서 말씀을 하다가 이제 성령님에 대해서 등장시키며 둘째 언약이라는 단어를 새 언약이라고 바꾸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것이 이 새로운 언약의 체결은 그날 이후에 체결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날 이후라는 것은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보혈을 흘려주시고 그 산 제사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영원히 속죄하신 사건입니다. 그날 이후로 새 언약이 체결되었는데 그 새 언약은 두 돌판에 새긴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새겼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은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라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 언약은 돌판에 새겼습니다. 두 돌판에 새기고 그 돌판에 새겨진 언약을 법궤에 두어 지성소 안에 두었죠. 그리고 그 이후로 아무도 그 언약이 있음을 알고 있지만 그 언약을 꺼내어 볼 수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 안에 들어있고 또 그 법궤를 보관한 장소가 지성소이었기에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 외에는 그 지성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가 없었습니다. 또한 이 땅에 있는 어떤 누구도 그 법궤를 열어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첫 번째 언약의 돌판을 쳐다볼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새 언약이라 말씀하신 이 복음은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생각에 기록하여 언제든지 되뇌일 수 있고 기억할 수 있게 해주신 것이 다른 것입니다. 돌판에 새긴 것이 아니라 마음에 새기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죠. 이것을 단순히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후에 하신 것이 아니고 이미 이 사건은 예레미야서에 예언되어져 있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히브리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에 세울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니라. 내가 그들의 죄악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이미 예레미야 선지자 시대에 그대로 예언하신 말씀입니다. 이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아직 초림하지 않으셨을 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내가 새로운 언약을 너희들의 마음에 새길 것이다 라고 예언해 놓으시고 그것을 예수님을 통해 온전히 이루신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은 어느 날 갑자기 생각하시거나 계획하셔서 실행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경륜 안에 그것이 이미 들어있고 그 경륜에 따라 하나님은 하나하나 당신의 온전함을 보이시며 우리에게 베푸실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구원의 최고의 정점의 확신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어떻게 그 구원의 확신을 주시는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죠. 하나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겠다라고 말하면서 우리 각자 각자가 하나님의 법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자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언약은 돌판에 새기어 법궤 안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장과 선지자들 또 여러 율법 교사들을 통해 그 하나님의 법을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말씀을 자주 잊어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죠. 이제 그 첫 언약의 상징이었던 두 돌판은 없어지고 우리의 마음에 새로운 언약이 새겨졌습니다. 그 언약은 언제든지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그 언약을 되새김으로 우리와 함께 있는 것이고 언제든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에서 묵상할 수 있다는 것이 두 번째 언약의 새 언약의 차이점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두고 이것을 깨닫게 계속해서 내주하시는 성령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성령님은 진리를 증거하시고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 진리를 믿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러기에 우리는 이 새 언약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 새 언약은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리라 라는 법적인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즉 우리를 양자로 입양하셨다라는 확신을 허락해 주는 것이죠.
아멘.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근거는 단순히 내 속에서 하나님을 친밀하게 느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너희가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의 아들들이 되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이것을 믿게 해주셔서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담대히 부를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원수의 탐은 무너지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 새 언약입니다. 세 번째 성령님의 은혜는 새 언약의 약속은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다시 기억지 아니하겠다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기억지 아니하신다라는 것을 보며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는 회개한 죄로 인하여 우리의 과거를 붙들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으로 나아갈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즉, 과거의 우리의 죄로 인해 지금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과 하나님 앞에 두려움으로 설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는 사함을 받았고 그 사죄의 은총을 통해 우리는 감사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기억치 아니하신다는 두 번째 큰 의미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그가 회개한 그 과거의 죄를 우리가 끄집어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즉 무엇이냐면 계속해서 우리는 베드로의 세 번 주님을 거부하고 부인하고 저주했던 것을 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것을 가지고 베드로의 인격과 신앙과 믿음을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울과 전도여행을 통해 첫 번째 전도여행에 따라갔던 마태가 다시 돌아갔던 일을 우리는 그의 신앙의 허물로 삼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옥에 가두려고 했던 바울의 신앙의 초기의 형태를 우리는 바울의 신앙을 깎아내리고 그의 신앙의 진정성을 의심하는 것으로 삼을 수 없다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이의 죄를 끄집어내어 그들의 과거의 죄를 가지고 그들의 현재를 깎아내리거나 멸시하거나 업수이 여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심은 우리의 죄뿐 아니라 다른 이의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도 그리스도의 은혜로 회개함으로 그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했고 내 죄가 용서함 받아 구원의 백성이 된 것처럼 그의 죄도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지 아니하시는 그 죄를 인간인 우리들이 기억하여 그 죄를 끄집어내 그 사람을 모욕하거나 신앙을 업수이 여기거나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억지 아니하신다라는 것의 두 번째 의미입니다. 회개한 다른 사람의 죄를 들추어내거나 그 사람에게 그 죄를 회상시켜 상처를 입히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기억에서조차 사라진 일을 사람이 왈가왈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에 잠정적이거나 일시적이지 않다는 확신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 함께 이루어 주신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금도 계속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여전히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 보좌 우편에 계시고 성령님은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그 은혜와 새 언약을 기억나게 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여전히 우리에게 아바 아버지라고 불림을 받으시기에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누리는 이 구원의 기쁨은 취소되거나 약해질 수 없는 것이죠. 오늘 하루 우리가 함께 나눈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진리 안에 온전한 자유로움을 우리가 누리고 또한 그 자유로움으로 남을 존중하고 대접해주고 또한 함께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길을 걸어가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